네, 환경 설정 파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stgres 에프이피의 운영 환경을 정의하는 다양한 정보 항목이 포함되고요. 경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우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카테고리별로 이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있고 변경을 만약에 하셨으면 적용을 하실 때 pgctl reload나 특정 항목들은 pgctl restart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어, 다시 재시작 또는 reload를 해주셔야 적용, 적용이 됩니다. 이 왼쪽 화면은 web admin에서도 config를 바꿀 수 있는데요. 일부 항목만 바꿀 수 있게 되어서 여기에 나와 있는 항목들은 여기 자세하게 변수 설명을 할 때 노란색 부분이 web admin에서도 바꿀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부분은 web admin이나 web admin에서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데 텍스트 파일에서 수정을 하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할 변수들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많은 카테고리 중에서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변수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한번 vim으로 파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들이 있고요. 첫 번째로 file location이 있고 여기는 현재 다 주석 처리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환경 변수 저희가 .bash profile에 설정되어 있는 file location을 갖고 와서 지금 실행을 하기 때문인데요. 그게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여기서 데이터 디렉토리 설정이나 뭐 이런 설정을 한다면 동일하게 환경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nnection, connection 쪽에서 listen address 쪽을 꼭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지 remote 환경에서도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포트나 max connection도 알아두시면 좋고 시스템에 세 개는 기본적으로 super user 권한으로 필요합니다. 그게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여기서는 비활성화 되어 있지만 기본값은 삼인데요. 이걸 고려해서 어, 만약에 변경을 하시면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서 메모리 쪽인데요. resource 사용량 쪽에서 메모리에 web admin으로 설정하면 기본으로 세팅되는 값들이 있습니다. Shared buffer랑 work memory인데요.
네, 최소값은 이렇게 되고요. 웹, web admin으로 instance를 만들면 서버의 메모리의 삼십 퍼센트로 설정이 됩니다. work 메모리 같은 경우는 서버 메모리의 삼십 퍼센트를 max connection을 나눠서 이를 또 나눠서 설정이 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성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추후 병, 튜닝이 필요할 시 음, 바꿀 수 있는 부분이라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많은 변수들이 있고요. Write ahead log 같은 경우 왈레벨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검색을 한다면 이렇게 설명과 뭐 restart가 필요한 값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minimal replica, replica, logical 같은 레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instance를 web admin에서 설정하면 레플리카가 됩니다. Archiving은 백업에 관련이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이렇게 off로 되어 있다면 백업이 꺼져 있는데 백업을 활성화하게 되면 on으로 바뀌면서 command가 입력이 되게 됩니다. 이걸 텍스트에서 하기보다는 command web admin에서 백업을 활성화시키면 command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게 되는데요. 네, 여기처럼 어, path에 있는 pgx copy라는 command가 입력이 되죠. 그리고 replication 같은 경우 sending 서버나 마스터 서버, standby 서버에 어, 변수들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web admin에서 설정을 하면은 자동으로 입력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Operation guide에서 replication 구성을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Query tuning에 필요한 변수들이고요. 로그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web admin에서 만든 instance들은 이렇게 log destination이 standard error나 syslog를 찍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하고 싶으시면 CSV 로그나 이벤트 로그 이런 걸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log collector가 켜져 있고요. 로그 디렉토가 디렉토리가 기본으로 var 밑에 temp 밑에 machine명의 postgres underbar 어, instance 이름에 포트를 붙여서 만들고요. Underbar log에 로그를 쌓게 됩니다. 파일 이름 규칙과 파일 모드 일주일마다 돌아가고 하루씩 쌓이는 게 기본 설정이고요. 한번 가서 볼게요. 가서 보면은 이렇게 요일별로 로그가 쌓이는 걸 볼 수 있고 오늘이 Monday니까 이걸 한번 찍어보면 네, 이렇게 로그가 쌓이는 걸 볼 수 있죠.
What to log에 보시면 log line prefix에 이게 기본으로 설정된 값, 값인데요. 이 기본 설정된 값에 따라서 로그가 기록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거를 어떤 값을 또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 그럼 여기 있는데요. 변수들은 이렇게 A면 application name, user name, database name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거를 custom하게 할 수, 어, 로그를 설정하신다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og time zone은 어, 서버의 time zone이랑 똑같이 되고요. Static, auto vacuum 설정이 있고 클라이언트, 네, locale 한 번 더 있죠. 여기 time zone은 똑같이 서버의 time zone을 갖고 오게 됩니다. Lock management나 버전, 플랫폼, error handling, Fujitsu, Fujitsu Enterprise Postgres에서 사용하는 변수들이 따로 있습니다. Core directory나 음, 동기 복제, keystore, tablespace encryption 같은 기, 기능인데요. 이거는 TDE 암호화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라서 추후 operation guide에 한 번 더 나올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postgresql conf 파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